원터치다.
안녕.
야, 이거 봤으니까 덕현이도 이제 산다 이제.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풀코스 처음 도전합니다. 인천 마라톤 화이팅! 안녕. 예, 인천 마라톤 화이팅입니다. 안녕. 야, 부산
1회 대회 축하드려요. 1회.
예.
누구한테 축하하는 거야? 자축.
뛰어볼까요?
안전하게 뛰어, 안전하게.
자, 플래카드 옆으로 빠지세요. 일부러 플래카드 옆으로 피해주세요.
화이팅! 1km 538, 2km 5분 10초. 3km 5분 15초, 4km 5분 15초, 5km 5분 5, 6km, 7km 5분 15초, 8km 5분 20초, 9km 5분 4초, 10km 5분 5초, 11km 4분, 12km 5분 15초, 13km 5분 10초, 14km 5분 20초, 15km 5분 30초, 16km 5분 20초, 17km 5분 25초, 18km 5분 10초, 19km 5분 10초, 20km 5분 21km 5분 30초, 22km 5분 23km 5분 32초, 24km 5분 17초 페이스, 25km 6분 5, 26km 5분 40초 페이스, 27km 5분 50초 페이스, 28km 5분 38초 페이스, 29km 5분 40초 페이스, 30km 6분 20초 페이스, 31km 5분 45초, 32km 5분.
신동야! 신동야 여기! 신동야! 나 위에! 신동야 여기! 나 여기 여기! 나 여기! 신동야 여기! 야! 신동야 나 여기!
감독님! 정한성 감독님! 여기.